이 영상은 제가 예전에 공부하던 것을 이제 복습해 놓는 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어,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서 실수나 오류가 있더라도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그러니 이 점 널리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고조 이렇게 한자를 연습해 놓겠습니다. 그래, 삼국유사, 유는 남길유, 남길유, 그 다음에 일사, 그래서 삼국유사, 일 년의 삼국유사. 그러면 여기서는 이제 환인, 구셀환, 그래, 환인의 서자 중에서 이제 환웅이, 환웅, 그래, 수컷웅자 써서, 그래, 환웅, 환웅이 이제 여기 내려와서 웅녀, 웅녀, 그래, 곰웅자, 곰웅, 웅녀, 그래, 웅녀와 혼인하여 아들을 낳으니, 그래, 그가 단군왕검, 단군왕검, 박달나무 단, 아, 박달나무 단, 그 다음에 임금군, 임금왕, 그 다음에 금수할 금자 써서, 그래서 어, 단군왕검. 그리고 아사달, 아사달, 언덕아자 쓰고, 언덕아, 아, 이사자 쓰고, 아사달, 통달할 달자 써서 아사달에 도읍했다. 물론 이것이 이제 평양성 근처라서 평양은 흑양 또는 부드러운 흑양, 땅양 해도 되고, <clears throat> 물론, <clears throat> 물론 의문에서는 이제 흑등이 양 나왔지만 보통 이제 흑양 또는 땅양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 이제 평양, 평양성에 도읍했다. 재성자, 요래 놓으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게 이제 기록적으로는 그래, 어, 어, 중국의 요임금 시대와 그래 여요, 요임금 요, 그래 요임금 시대와 이제 동시대다, 이렇게 이제 나오가 있기도 하겠습니다. 대시. 자, 그러면은 이제 예, 고조선 할 때 예고자가 들어가는 것 중에서 이제 연고고가 있겠습니다. 연고고, 뭐 고향이다 할 때도 되고, 그런데 이것도 까닭이나 뭐 요런 것도 있으니까, 그래서 이제 고이로 할 때도 이거 들어가겠습니다. 고, 연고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제 음, 나무가 마르다 하여 그래 마를 고, 그래 마를 고, 뭐 고갈되었다, 목마를 갈, 목마를 갈 써서 고갈되었다. 또는 이제 시어미 고, 어, 시어미 고 하면은 고부, 그래, 고부, 며느리 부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 고부 이런 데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고질고, 병이 오랫동안 앓아서 낫기 어려운 병 같은 것을 고질이라 하겠습니다. 이때는 구들고자가 되겠습니다. 고, 고질고자, 고질고자. 또는 이제 땜질할고, 땜질할고, 쇠금이 있는데, 쇠금이 있는데 여기에다가 이거 구들고를 쓰면 땜질할고, 땜질할고인데 이것이 이제 가두다 이런 뜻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형벌 중에서 금고형에 처하다, 금고형에 처하다, 여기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금고. 물론 의문에서는 이것을 이제 그래 막을 고라고 이렇게 나와 있는데, 그래 보통 이제 일반적으로는 사전에서는 땜질할 고로 나오고 있겠습니다. 그래서 고금, 아, 자, 금고, 금고형에 처하다. 교도소에 갇혔지만 그래 일은 안 하는 것, 징역은 아닌 게 금고형에 처하다. 이게 이제 그게 그래 예고자 고조선에 할 때 그때 좀 들어가면 되고, 이제 다음은 여기에 아침조가 들어가는 것은 이제 요 조수조가 있겠습니다. 바닷물이 주기적으로 일정하게 밀려왔다 또 나갔다 할 때 조수조, 그래서 조수조 하면 되고, 그리고 또 이제 여기에 사당묘도 되겠습니다. 어떤 건물이 있는데 그게 누구 위패를 모셔놨을 때 그 사당묘, 사당묘 여기 하면 되겠습니다. 사당사에서 어, 그래서 이제 어, 사당묘, 그래, 그래서 사당묘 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음, 사당, 그래, 집당자 써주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그 고을선에는 그래 선명하다, 뭐 선명하, 산뜻하고 밝다 할 때 선명하다 요런 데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고을선, 선명하다, 또는 선혈, 그래 피가 막 흘러나와서 그, 그 붉은 피를 선혈하겠습니다. 그래 사고가 일어났을 때 선혈이 낭자한 뭐 사고 현장 갈 때 그때 요래 쓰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 그래서 오늘은 이제 어, 이렇게 한번 해봤습니다. 이렇게.